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식을 돈으로 바꾸는 곳, 코리안 핀플루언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세상은 과연 누가 움직일까? 대통령, 국회의원, 아니면 거대한 기업의 씨이오? 물론 그들도 막강한 힘을 가졌죠. 하지만 진짜 게임의 판을 짜는 사람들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돈을 통제하는 자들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현대 금융 시스템의 설계도를 엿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 엠지세대가 아무리 열심히 갓생을 살아도 부자가 되기 힘든지 그 구조적인 이유에 대한 충격적인 힌트를 얻게 될 겁니다. 이 거대한 시스템의 비밀을 꿰뚫어보는 지혜, 이건 마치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도 같죠. 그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누르는 것으로 여러분의 결심을 보여주세요. 자, 그럼 금융의 축복을 함께 받아볼까요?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이백여 년 전 천팔백십오 년 칠월 십오일 벨기에의 워털루 평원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유럽의 운명을 건 거대한 전투, 나폴레옹의 프랑스군과 영국의 웰링턴 장군이 이끄는 연합군이 격돌했습니다. 같은 시각, 전장으로부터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런던 증권거래소. 한 남자가 평소와 다름없이 자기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네이선 메이어 로스차일드. 그의 표정은 누구도 속을 읽을 수 없는 포커페이스였죠. 하지만 그에게는 다른 사람에게는 없는 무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정보였습니다. 당시 유럽에서 가장 빠른 그의 개인 정보망은 전서구, 즉 비둘기와 중간마다 말을 갈아타는 기수들을 이용해 전장의 소식을 스물네 시간 만에 런던으로 전달했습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공식 뉴스를 기다리려면 삼 일은 좋게 걸릴 때였죠. 이건 뭐 우리만 아는 급등주 내부 정보를 가진 거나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완전 치트키죠. 칠월 십구일 오후 마침내 로스차일드의 연락책이 도착합니다. 결과는 웰링턴의 승리, 나폴레옹의 완벽한 패배였습니다. 영국의 승리라는 엄청난 호재. 당연히 영국 국채 가격은 폭등해야 마땅했죠. 하지만 로스차일드는 이 소식을 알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정반대의 행동을 시작합니다. 갑자기 미친 듯이 영국 국채를 팔아치우기 시작한 겁니다.
시장의 큰 손인 로스차일드가 국채를 던지는 모습을 본 다른 투자자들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로스차일드가 뭔가를 알고 있다. 웰링턴이 졌나 봐. 나폴레옹이 런던으로 쳐들어온다. 공포는 순식간에 번졌고 너도 나도 영국 국채를 팔아치웠습니다. 국채 가격은 말 그대로 휴지 조각 수준으로 폭락했죠. 바로 그때 로스차일드가 거래소 곳곳에 심어둔 그의 대리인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똥값된 국채를 조용히 그리고 남김없이 싹쓸이하기 시작한 거죠. 다음 날 공식 뉴스가 도착했습니다. 웰링턴 장군, 위대한 승리를 거두다. 시장은 뒤집어졌고 영국 국채 가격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습니다. 이 하루 동안 로스차일드가 벌어들인 돈은 약 사천만 달러, 오늘날 가치로 환산하면 무려 오십억 달러, 한화로 약 육조 원이 넘는 돈이었습니다. 이건 내부자 거래가 아니었습니다. 당시엔 그런 법도 없었죠. 이것은 유럽 최강의 금융 가문이 실행한 완벽한 정보 차익 거래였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앞으로 이백 년간 이어질 한 가지 진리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정보를 통제하고 자본을 통제하는 자가 국가를 지배한다. 군대가 아니라 빚을 통해서 말이죠. 지난 이백십 년 동안 다섯 개의 금융왕조가 현대 금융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그들은 전쟁의 양쪽에 모두 자금을 지원했고 세계의 대륙에 중앙은행을 만들었으며 오늘날 세계 금융을 지배하는 기관들을 설립했습니다. 그들이 쌓아올린 부와 권력은 과거의 어떤 왕이나 황제도 상상하지 못했던 수준이었죠. 이건 음모론이 아닙니다. 비밀리에 이루어진 일도 아니에요. 전부 기록된 거래, 문서화된 회계, 그리고 합법적으로 설립된 기관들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그들의 권력은 숨겨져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법과 정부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합법화되었죠. 너무나 복잡한 시스템을 만들어 아무도 감히 그 설계자가 누구인지 질문조차 하지 못하게 만들었을 뿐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 금융왕조들이 현대 금융 시스템을 구축한 오 단계를 살펴보겠습니다. 각 단계를 어떤 가문이 지배했고 어떻게 빚을 이용해 정부를 통제했으며 어떤 기관들을 만들었는지, 그리고 왜 그들이 만든 시스템이 지금 백조 달러가 넘는 자산을 통제하며 어떤 단일 정부의 손길도 닿지 않는 곳에서 운영되는지 말이죠. 이 오 단계를 살펴보기 전에 이 왕조들을 가능하게 한 비즈니스 모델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이건 정말 잔인할 정도로 간단해요. 모든 분쟁의 양쪽에 자금을 대라. 정치적 입장을 취하지 마라. 그리고 누가 이기든 당신에게 빚을 지게 만들어라. 십팔 세기에 유럽의 군주들은 항상 돈이 필요했습니다. 전쟁, 궁전 건설, 사회 기반 시설, 모두 자본이 필요했죠. 하지만 왕들은 현대 정부처럼 주식을 팔거나 채권을 발행해서 돈을 모을 수가 없었습니다. 거액을 빌려줄 은행가가 필요했죠. 기존 은행들은 지리적 한계가 있었습니다. 런던의 은행은 영국 정부에, 파리의 은행은 프랑스 정부에 돈을 빌려줄 수 있었죠. 하지만 국경을 넘어 사업을 하는 은행은 단 한 가문, 로스차일드 가문뿐이었습니다. 마이어 암셀 로스차일드는 천칠백육십 년대 프랑크푸르트에서 동전 거래상으로 시작했습니다. 그에겐 다섯 명의 아들이 있었죠. 천팔백 년대 초 그는 각 아들을 유럽의 다른 금융 중심지로 보냈습니다. 네이선은 런던, 제임스는 파리, 살로몬은 비엔나, 칼은 나폴리, 그리고 암셀은 프랑크푸르트에 남았습니다. 이것은 유럽 전역을 잇는 금융 네트워크를 만들었습니다. 다섯 형제는 가문 내부의 송금을 통해 국경을 넘어 돈을 옮길 수 있었죠. 국제금융에 대한 일반적인 규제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들은 여러 정부에 동시에 자금을 댈 수 있었습니다. 영국이 프랑스와 전쟁을 할 때 로스차일드는 양쪽에 모두 돈을 빌려주었습니다. 런던에서는 영국 정부에, 파리에서는 프랑스 정부에 말이죠. 누가 전쟁에서 이기든 그 빚은 갚아야 했습니다. 로스차일드는 절대 질 수 없는 게임을 한 겁니다. 이 비즈니스 모델, 즉 모든 분쟁의 양쪽에 자금을 대는 전략은 금융 왕조 권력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부들에게 결코 잊을 수 없는 교훈을 가르쳐 주었죠. 전쟁은 가장 큰 군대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가장 많은 돈을 빌릴 수 있는 쪽이 이긴다는 것을요. 워털루 전투 이후 천팔백십오 년 로스차일드 가문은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금융기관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누구보다 많은 정부 부채를 보유했고 가장 빠른 정보망을 가졌으며 다른 어떤 은행도 할 수 없는 방식으로 국제적으로 자금을 이동시킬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자, 이제 그들이 어떻게 그 힘을 국가의 통화 시스템에 대한 통제권으로 바꾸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금융 왕조 권력의 일 단계, 정부의 빚을 통제하라. 그러면 정부를 통제하게 된다. 이것이 모든 것의 기초입니다. 워털루 전투 이후 유럽 정부들은 빚더미에 빠졌습니다. 수십 년간의 전쟁으로 프랑스, 영국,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러시아가 모두 파산 직전이었죠. 그들은 모두 로스차일드와 다른 은행들에게 막대한 빚을 졌습니다. 런던의 네이선 로스차일드는 영국 정부의 지배적인 자금 조달자가 되었습니다. 영국이 돈을 빌려야 할 때 그들은 로스차일드에게 갔습니다. 그는 채권을 인수하고 투자자들에게 팔아 모든 거래에서 수수료를 챙겼죠. 천팔백이십 년대까지 로스차일드는 영국 정부 부채 발행을 통제했습니다. 그가 이자율을 결정했고 어떤 투자자가 채권을 살 수 있는지 결정했습니다. 만약 영국 정부가 로스차일드가 반대하는 정책을 추진하려 한다면 그는 자금 지원을 거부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로스차일드에게 어떤 공식적인 정부 직책도 없이 영국 재정 정책에 대한 사실상의 거부권을 주었습니다. 이 패턴은 유럽 전역에서 반복되었습니다. 파리의 제임스 드 로스차일드는 프랑스 왕정의 자금줄이 되었고, 비엔나의 살로몬 폰 로스차일드는 오스트리아 제국에, 나폴리의 칼 폰 로스차일드는 나폴리 왕국에 자금을 댔습니다. 천팔백삼십 년까지 로스차일드 가문은 유럽 전체 정부 채권의 약 오십 퍼센트를 보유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나요? 유럽 대륙의 모든 정부 부채 중 절반이 단 하나의 가문에 빚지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정부 부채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진짜 권력은 통화 시스템 자체를 통제하는 것에서 나왔습니다. 바로 중앙은행을 통해서죠. 중앙은행은 화폐 공급을 통제하는 기관입니다. 화폐를 발행하고 이자율을 정하며 금 보유량의 제약 없이 정부에 돈을 빌려줄 수 있습니다. 천육백구십사 년에 설립된 영란은행은 사실 주주들이 소유한 사설기관이었는데 천팔백이십 년대의 로스차일드 가문은 이 영란은행의 주요 주주가 됩니다. 다른 유럽 국가들은 아직 중앙은행이 없었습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은 유럽 전역에 중앙은행 설립을 밀어붙였습니다. 왜냐고요? 중앙은행은 정부 부채를 갚기 위해 돈을 찍어낼 수 있고 로스차일드는 그 부채의 대부분을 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스트리아, 프랑스, 이탈리아에서 그들의 영향력 아래 중앙은행들이 세워지거나 통제되었습니다.
이 은행들은 정부 기관이 아니었습니다. 화폐 발행 독점권을 부여받은 사설은행이었고 로스차일드는 그 은행들의 주요 주주이거나 채권자였죠. 천팔백오십 년까지 로스차일드 가문은 유럽 주요 국가들의 통화 정책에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정부 관리가 될 필요가 없었죠. 돈을 통제하는 기관을 통제하면 되니까요. 하지만 유럽은 낡고 기득권이 강한 곳이었습니다. 진짜 기회는 무한한 잠재력을 가졌지만 확고한 금융 시스템이 없는 새로운 나라에 있었습니다. 바로 미국이었죠. 이 단계, 미국으로 확장하고 미국의 자본을 유럽 시스템에 통합하라. 십구 세기 초 미국에는 중앙은행이 없었습니다. 앤드루 잭슨 대통령은 중앙은행이 부유한 엘리트들에게 권력을 집중시킨다고 믿고 이를 폐지시켜버렸죠. 잭슨 대통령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당신들은 독사와 도둑의 소굴이다. 나는 당신들을 뿌리 뽑을 작정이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반드시 당신들을 뿌리 뽑겠다. 그는 독실한 기독교인이었고 실제로 성공했습니다. 그 후 칠십칠 년간 미국은 중앙은행 없이 운영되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여전히 자본이 필요했습니다. 철도, 공장, 인프라 건설에는 막대한 투자가 필요했죠. 미국 은행들은 자본이 부족했고 결국 유럽에 손을 벌렸습니다. 로스차일드의 돈을 포함한 유럽 자본이 미국의 팽창에 자금을 댔습니다. 로스차일드의 미국 대리인인 오거스트 벨몬트는 뉴욕에서 가장 강력한 은행가 중 한 명이 되었죠. 남북전쟁 당시 유럽 은행들은 북부와 남부 양쪽에 모두 자금을 지원했습니다. 바로 로스차일드의 비즈니스 모델 그대로였죠. 전쟁 후 미국의 산업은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철강, 철도, 석유, 이 모든 것에 유럽 자본이 투입되었습니다. 하지만 천팔백팔십 년대 미국 금융계에 새로운 강자가 등장합니다. 유럽계가 아닌 순수한 미국인이었죠. 바로 제이피 모건입니다. 제이피 모건은 산업통합을 통해 힘을 키웠습니다. 경쟁 회사들을 합병하여 독점 기업을 만들었죠. 카네기 철강 등을 합병하여 역사상 최초의 십억 달러 기업인 유에스 스틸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미국에서 가장 강력한 은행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역시 유럽 금융계와 깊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유럽 자본을 미국으로 가져왔고 미국의 부를 유럽으로 수출하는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천구백칠 년 이 다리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바로 천구백칠 년 공황 때였죠. 은행 파산이 연쇄적으로 일어나며 뉴욕의 은행 시스템 전체가 붕괴 직전에 놓였습니다. 미국 정부는 이를 막을 방법이 없었습니다. 중앙은행이 없었으니까요. 그때 제이피 모건이 나섰습니다. 그는 뉴욕의 주요 은행가들을 자신의 도서관에 가두고 파산하는 은행들을 구제할 자금을 만들도록 강요했습니다. 모건은 개인적으로 어떤 은행을 살리고 어떤 은행을 파산시킬지 결정했습니다. 위기는 수습되었지만 월스트리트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미국에는 중앙은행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은행은 정부가 아니라 은행가들이 통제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삼 단계로 이어집니다. 삼 단계, 연방준비제도를 창설하고 미국 통화 정책에 대한 통제권을 확립하라. 천구백십 년 십일월 이십이일 밤 일곱 명의 남자가 뉴저지의 한 기차역에서 개인 열차에 탑승했습니다. 그들은 제이피 모건과 다른 부자들이 소유한 개인 휴양지인 조지아주의 제킬 아일랜드로 비밀리에 향했습니다. 이 일곱 명은 구 일 동안 제킬 아일랜드 클럽에 머물며 훗날 연방준비제도법이 될 법안의 초안을 작성했습니다. 참석자들의 면면을 볼까요? 넬슨 엘드리치 상원의원, 그는 록펠러 가문의 사돈이었습니다. 내셔널 시티은행의 총재, 로스차일드와 긴밀한 관계를 가진 투자은행 파트너, 제이피 모건이 시니어 파트너 등 이 일곱 명은 모건, 록펠러, 와버그 가문과 뉴욕 최대 은행들을 대표했습니다. 그들은 왜 비밀리에 이 법안을 만들었을까요? 당시 미국 대중들이 중앙은행이라는 개념 자체를 혐오했기 때문입니다. 월스트리트 은행가들이 중앙은행을 설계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의회에서 절대 통과될 수 없었죠. 그래서 그들은 위장 전술을 썼습니다. 첫째, 미국 중앙은행이 아니라 연방준비제도라고 불렀습니다. 연방이라는 단어는 이게 정부 기관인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죠. 둘째, 여러 개의 지역 연방준비은행 시스템을 만들어 분산된 것처럼 보이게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권력은 월스트리트가 통제하는 뉴욕 연준에 집중되었죠. 셋째, 정부가 아닌 회원은행들이 소유한 사설 기업 형태로 구조를 짰습니다. 정부는 이사회 임명권만 가질 뿐 주주는 사설 은행들이었습니다.
연방준비제도법은 천구백십삼 년 크리스마스 휴회 직전 대부분의 의원들이 워싱턴을 떠났을 때 기습적으로 통과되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부터 연준은 운영을 시작했고 제킬 아일랜드 회의 참석자 중 한 명이었던 벤자민 스트롱이 뉴욕 연준의 초대 총재가 되었습니다. 이로써 월스트리트 은행들이 미국의 통화 정책을 통제하는 구조가 완성되었습니다. 사설은행들이 미국 돈의 공급을 통제하는 기관을 소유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 시스템은 즉시 제일 차 세계대전에 자금을 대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정부는 돈을 빌리고 연준은 돈을 찍어내고 은행들은 이자로 막대한 이익을 챙겼습니다. 사 단계, 세계대전을 통해 권력을 공고히 하고 글로벌 기관을 창설하라. 제일 차 세계대전은 세계 금융지도를 바꿔놓았습니다. 유럽은 경제적으로 파괴되었고 영국과 프랑스는 미국 은행들의 막대한 빚을 졌습니다. 제이피 모건은 연합군 전쟁 채권의 주관사가 되어 오늘날 가치로 칠백억 달러 이상을 빌려주었습니다. 전쟁 후 제이피 모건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은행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이 닥쳤지만 모건과 록펠러 같은 거대 은행들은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제이 차 세계대전이 터졌죠. 미국 은행들은 또다시 연합군의 자금을 댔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전쟁이 끝났을 때 미국은 전 세계 금 보유량의 삼분의 일을 보유하고 있었고 미국 은행들은 유일하게 건재한 금융기관이었습니다. 세계 금융의 패권이 유럽에서 미국으로 영구적으로 넘어온 순간이었죠. 그리고 미국 금융을 지배하던 바로 그 왕조들이 전후 시스템을 설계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칠월 마흔네 개국 대표들이 브레튼우즈에 모여 전후 금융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이 회의에서 두 개의 기관이 탄생합니다. 바로 국제통화기금과 세계은행입니다. 아이엠에프는 국제환율 안정을 관리하고 세계은행은 재건과 개발의 자금을 지원하기로 했죠. 이 두 기관은 모두 워싱턴 디씨에 본부를 두었고 최대 주주인 미국에 의해 통제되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달러가 금 일 온스당 삼십오 달러에 고정된 세계 기축통화가 되었습니다. 다른 모든 통화는 달러에 고정되고 달러는 금에 고정되는 시스템이었죠. 이것은 미국과 미국 금융을 통제하는 은행들에게 세계 통화 시스템에 대한 막강한 권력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존재조차 모르는 세 번째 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천구백삼십 년에 스위스 바젤에 설립된 국제결제은행입니다. 공식적인 설립 목적은 독일의 전쟁 배상금 처리였지만 진짜 목적은 국경을 넘어 중앙은행들의 정책을 조율하는 것이었습니다. 비아이에스는 중앙은행들의 중앙은행입니다. 회원 자격은 오직 중앙은행에게만 주어집니다. 연준, 영란은행, 일본은행 등이 모두 회원이죠. 비아이에스는 어떤 단일 정부의 통제도 받지 않으며 스위스 법으로부터 면책 특권을 가집니다. 회의는 비밀에 붙여지죠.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도 연합국과 추축국의 중앙은행 총재들이 이사회 멤버로 함께 활동하며 운영을 계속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금융왕조들은 세 개의 글로벌 기관을 만들었습니다. 미국의 통화정책을 통제하는 연준, 전 세계 중앙은행들을 조율하는 비아이에스, 그리고 개발도상국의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아이엠에프와 세계은행. 이 기관들의 이사회 자리와 소유권, 그리고 정부와 금융계를 오가는 회전문 인사를 통해 모건, 록펠러, 와버그 같은 가문들은 통제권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에는 아직 한 가지 제약이 있었습니다. 달러가 금에 묶여 있다는 것, 즉 돈을 무한정 찍어낼 수는 없다는 것이었죠. 천구백칠십일 년 그 마지막 족쇄가 풀립니다. 오 단계, 금과의 연결을 끊고 순수한 명목화폐 시스템을 창조하라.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미국은 베트남 전쟁과 복지 정책으로 엄청난 돈을 찍어냈습니다. 시중에 풀린 달러의 양이 금 보유량을 훨씬 초과하게 되었죠. 프랑스를 필두로 여러 나라들이 달러를 가져와 금으로 바꿔달라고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십오일 리처드 닉슨 대통령은 금 태환 중지를 선언합니다. 더 이상 달러를 금으로 바꿔주지 않겠다는 폭탄 선언이었죠. 이른바 닉슨 쇼크입니다. 이로써 달러와 달러에 연동된 지구상의 모든 통화는 오직 정부의 약속 외에는 아무런 담보가 없는 순수한 명목화폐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역사상 가장 중요한 통화 시스템의 변화였습니다. 중앙은행들에게 돈을 무한정 창조할 수 있는 무한한 권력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유일한 제약은 인플레이션이었지만 그것은 이자율로 관리할 수 있었죠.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오늘날까지 연준은 이십조 달러가 넘는 돈을 창조했습니다.
이 돈은 어디로 갔을까요? 바로 자산시장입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했죠. 누가 이익을 봤을까요? 자산을 소유한 사람들, 그리고 대부분의 자산을 누가 소유하고 있죠? 바로 가장 부유한 가문들과 그들이 통제하는 기관들입니다. 이 시스템은 이렇습니다. 연준은 국채를 매입하며 돈을 창조합니다. 이 돈은 가장 먼저 은행으로 흘러들어갑니다. 은행들은 그 돈으로 자산을 삽니다. 자산 가격은 오릅니다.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나머지 사람들은 월급은 그대로인데 물가만 오르는 인플레이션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의 집값이 왜 그렇게 비싼지, 왜 점심값이 매년 오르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금융 왕조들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진화했죠. 모건 가문의 은행은 합병을 거쳐 현재 미국 최대 은행인 제이피모건 체이스가 되었습니다. 록펠러 가문은 투자관리와 자선사업으로, 로스차일드 가문은 여전히 자산관리회사로 금융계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권력은 이제 개별 가문이 아닌 그들이 만든 기관에 있습니다. 연준, 비아이에스, 아이엠에프, 세계은행, 제이피모건 체이스. 이 모든 기관들은 지금도 운영되고 있고 강력하며 유권자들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다섯 왕조가 이백 년에 걸쳐 구축한 이 시스템은 이제 전 세계 모든 국가의 지디피를 합친 것보다 더 많은 부를 통제합니다. 민주적 통제를 벗어나 있죠. 우리는 연준 의장을 투표로 뽑지 않고 비아이에스 정책을 승인하지도 않습니다. 이 시스템은 빚과 이자, 그리고 화폐 창조를 통해 부를 빨아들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일 단계, 로스차일드가 유럽 정부 부채를 장악했습니다. 이 단계, 제이피모건이 미국 금융을 건설하고 유럽과 연결했습니다. 삼 단계, 비밀회의를 통해 사설은행이 소유한 연준이 탄생했습니다. 사 단계, 세계대전을 거치며 비아이에스, 아이엠에프, 세계은행 같은 글로벌 기관이 만들어졌습니다. 오 단계, 금과의 고리가 끊어지며 무한한 돈의 창조가 가능해졌고 부는 최상위층에 집중되었습니다. 이 왕조들은 군대나 선거가 아닌 빚과 중앙은행, 그리고 그들이 만든 기관을 통해 지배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관들은 지금도 우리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역사를 이해하는 것은 첫걸음일 뿐입니다. 다음에 무엇이 올지 이해하는 것은 생존의 문제입니다. 삼십칠조 달러에 달하는 전 세계 부채는 상환이 불가능합니다. 중앙은행들은 시스템을 붕괴시키지 않고는 돈 찍어내는 것을 멈출 수 없죠. 금융을 통제하는 가문과 기관들은 금, 부동산 같은 실물 자산을 사들이며 이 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중들이 종이 돈을 들고 있는 동안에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시스템이 수학적 한계에 도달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생존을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이야기 놓치지 마세요.